아마 힘들지 않을까. <laughs> 힘들지 않을까. 나중에 혼자 한번 제가 혼자 만약 만약 방송에서 막 켠왕을 하면은 여러분 각오해야 될걸요? 한 달 내내 나볼 각오? 한 달 내내 저채탄 없이 마크만 하는 거 각오해야 될걸요? 제가 특히 거미를 너무 안 좋아해서 마크 거미를. 좀비도 무서워해 솔직히 나는. 그냥 다 무서워해요. 혹시 마비노기 해보셨나요? 마비노기가 뭐죠? 알피지 게임. 어 근데 들었던 것 같아요. 나 이거 쳐봤던 기억이 있어요. 음흠. 얘는 뭐가 목표예요? 얘도 약간 판타지라서 뭐 세상을 구하는 건가요? 모든 알피지의 엔드 컨텐츠는 룩딸입니다. 룩딸이 뭐예요? 약간 룩 예쁘게 맞추는 딸을 키우는 건가? 예쁘게 옷 입은 그 딸을 키운다는 건가요? 음, 왜요? 룩딸이 그 뜻은 아니에요. 조금 다른가? 룩을 보며 자기 만족. 어? <laughs> 음. 심즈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어. 아. 어 심즈 안 해봤어요 제가. 음. 약간 약간 제 방송에서 있었던 그 딸기 최대 몇 개가 생각나는 순간이었어요, 순간.